어, 지금?
<laughs> 자, 라인 먼저 정해.
갑자기
나 top.
정글.
정글.
허허.
어. 정글.
이렇게 해서 컴퓨터로 승부하는 수밖에.
<laughs> 졌다. 미드 간다.
이겼다. 미드도 뺏겼다니.
어?
<laughs> 나 화면이 켜졌는데 이미 정글이 켜져 있어.
야.
<laughs> 제게매야쟁.
와, 1pick 제드. 저거 미드도 아닌데 제드 픽하고 아 되나.
제드 해놓고 아무데나. <laughs> 제드 픽해놓고 <laughs> 아무데나.
제드.
간다.
간다 에버모. 뿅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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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? 어? 어! 오!
오, 기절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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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드, 오!
어?
어?
제드. 어? 톡 나이스. 뭐, 죽을 때까지 CC기를 걸어주는 그의 갱킹.
이거거든.
티모 은신.
궁 안 써도 되겠노. 편안. 님.
죽어라 마서이.
살았네.
실명.
실명.
야, 봐요. 뒤 보여 이거?
다이브 친다.
실명.
와, 실명.
마지막 한대. 임핑과 내거 쓰고.
오, 있었죠, 있었죠, 있었죠.
아. 실명. 버섯.
아!
초시계. 전멸. 실명.
<laughs> 야, 뭐냐. 안 썼으면 죽으니까 쓴 거지. <laughs> 개유치하네.
뭐야 너.
돌거북 먹었나 보지 뭐.
야.
오, 리신! 믿고 있었다고!
나이스 연계.
어.
실명. 아!
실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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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명. 오!
날라가자.
어?
실명.
어. 잘 있어라, 멍청한 놈.
실명! <laughs>
아니, 하나 해야 된다. 키는 아, 그라가스 그 와중에 훈수 두고 있네. 아, 도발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콩콩이가 날라가긴 했네.
마케팅 버섯 밟았다. 또 밟았다.
아, 또 밟았다. 죽겠다, 쟤 저러다.
죽어! 아! 버섯 밟아! 나이스, 버섯 밟았어! 내 킬!
핫!
저것도? 야, 나이스!
와! 다 왔다.
아!
아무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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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얘들아, 날 두고 어딜,
정교장.
있어.
어딜. 리신 이걸? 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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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내가 다 양념해줬다.
인정.
자, 그리고 잘못 깔은 것처럼 핑화를 보이게 깔아줍니다. 앞에 버섯을 놔요. <laughs>
악랄해. 티모 한타 참여 안하네. 아.
티모장의 킬공장!
어, 티모, 티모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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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예.
이야! <laughs> 에브리바디 버섯 클럽 빠빠빠빠빠빠.
저거 그냥 렌즈 한번 돌리면 끝이잖아.
근데 들켰어 이미 트린한테. 이미 오더 내려놨을걸? 티모 저 CO 새끼 저기 있다고?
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그런 거 없누.
뭐야 너는? <laughs> 아, 어디가?
<laughs> 공 쓰고 도망가.
<laughs> 아, 왜 죽어?
잡아.
죽었어.
<laughs> 공 쓰고 도망갔는데 죽었어. 저 밟는다, 밟는다, 밟는다.
캐슬? 오.
야, 이거 죽겠는데?
하나, 둘.
죽겠는데?
하나 더.
오, 지금?
<laughs>
<laughs>
버섯으로 막.
안녕.
레전드. 버섯 3개.
아, 아.
야후사. 개 나빴.
<laughs>
<laughs> 개 나빴네. 사악한 거 봐.
어서 나팔을 불러라.
재밌다 이거.
안녕.
<laughs> 버섯 깔리는 거 봐. 야, 조경 이거 봐봐.
아이, 뭐야. 야, 무한 튕기잖아, 이제. <laughs>
수제비. <laughs>
오, 라모스.
이거, 이거, 이거.
아, 터치 좀.
일렬로 쭉 늘어섰네.
버섯 일렬 정대.
아! 여긴 더시 일렬종대다.
오!
우와. 먹고 있었노.
캐틀 트롤했노.
개트롤이네. 먹고 있는데 어그로 끌어가가지고 장로한테 배달해주네.
아, 이걸?
예.
와, 씨, 버티는 거 봐.
티모, 티모 엔딩. 티모 존나 성가시겠다. 아, 버섯 하나 밟으면 집 갔다 와야 돼.